사람들은 기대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당신의 작은 소망과 희망에서 우리는 시작합니다. 엔진의 동력을 변화시켜 변속기로 전달하는 토크 컨버터처럼 우리는 새로움에 대한 열망을 동력으로 오늘을 변화시키고 당신이 꿈꾸던 가치를 내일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에 당신과 함께하기를. More than expected. 카펙발레오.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토크 컨버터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전문성과 생산 효율을 자랑하는 한국 파워트레인과 전세계 33개국 180여 개 생산기지를 보유한 글로벌 자동차 부품그룹 발레오가 만나 변화된 모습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카펙발레오의 모든 공장은 이 제품을 왜 만드는가라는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본질에 대한 물음에서 출발하는 것. 그것이 옳은 길임을 우리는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음에 카펙발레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제품으로 자동차의 심장을 뛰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원동력이기 때문이라고. 우리의 제품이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꿈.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변화의 선두에 서서 당신의 기대를 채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카펙발레오만의 경쟁력입니다. 보다 여유롭고 편리한 내일을 위해 카펙발레오는 앞선 생각과 기술, 노하우로 끝없이 상상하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최고 수준의 생산성을 자랑하는 한국 법인은 물론 설계에서 생산까지 전공정 독자 생산이 가능한 해외 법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글로벌 리딩 토크 컨버터 제조기업으로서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글로벌 생산 인프라를 통해 전 세계 19개국 40개 해외 고객사와의 끈끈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글로벌 영업망을 기반으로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통한 진보가 당신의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혁신의 시작임을 알고 있습니다. 진보된 기술력과 우수한 생산력을 기반으로 스마트하고 유니크한 제품을 생산하는 카펙발레오. 글로벌 넘버원 토크 컨버터 제조기업으로서 세계 곳곳에서 창조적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은 곧 회사의 생명이라는 우리의 굳은 신념을 바탕으로 자체 생산 라인뿐만 아니라 협력업체의 제품까지 실시간 피드백이 가능한 세계 제1의 품질 보증 시스템 QSIR을 개발하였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기대하는 내일을 위해 품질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카펙발레오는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제품을 제공합니다. 최첨단 물류 이송 장치와 최적의 물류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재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이동 중 발생할 수 있는 불량 문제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자재 입고부터 제품 출하까지 모든 라인을 철저히 제어함으로써 고급화, 차별화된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카펙발레오는 central R&D 중심의 표준화된 기술을 모든 법인에 적용하여 전 세계 어디에나 동일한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선행적 기술 개발과 과감한 설비 투자 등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시험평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음에도 매년 지속적인 R&D 투자를 추진하며 차세대 토크 컨버터 제품뿐만 아니라 미래 자동차 시장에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신성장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영업, 생산, 품질, 물류, R&D 모든 분야에서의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그 영역을 확장하며 자동차 부품 시장을 선도하는 카펙발레오. 이것이 바로 카펙발레오의 더 나은 내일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카펙발레오의 이러한 성장의 배경에는 창조적인 인재들의 열정과 전문성, 그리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사람을 중심에 두는 기업 문화가 있습니다. 상호 간의 배려는 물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존중의 문화를 바탕으로 해외 법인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협업하며 동일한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갑니다. 새로운 시각과 기준을 동력으로 세상이 기대하는 그 이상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카펙발레오. 당신이 존재하는 모든 순간을 새로운 가치로 창조해 나갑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드는 기대라는 에너지가 세계 곳곳에 전달되길 바랍니다. 또한 내일의 경쟁력을 채우고 글로벌 역량을 넓히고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갑니다. 세상이 기대하는 미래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당신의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기대 그 이상을 만드는 기업. More than expected. 카펙발레오.